살면서 이런 물고기 아님 저런 물고기 본 적 있나? 실제로 옆나라 이웃나라에서 발견된 물고기라고 하는데 기사까지 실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작 아니냐는 말이 많다고 한다. 과연 주작일까 아닐까? 궁금하다면 딱 집중! 누가 그러더라. 용은 오직 신화 속에서만 등장한다고. 이제 그 말은 틀렸다고 볼 수 있다. 왜냐고? 드디어 용이 잡히고 말았거든. 그 주인공은 바로 lancetfish. Lancet이란 단어는 날카로운 의료용 칼을 뜻하는데 아마 저 이빨 때문에 무서운 이름을 갖게 된 것이라 짐작된다. 하지만 저 이빨보다 더 눈에 띄는 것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위압감 넘치는 지느러미. 마치 용을 연상케 하는 지느러미 때문에 나는 순간 용으로 착각할 뻔했잖냐. 근데 혹시나 만약 저 녀석을 바닷가에서 마주칠 생각에 걱정하고 있다면 그런 생각 하덜덜 마라. 다행히 대서양 심해어로 알려져 있어 물 밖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물고기라고. 근데 여기에서 아직 안심하긴 일러. 압도적인 비주얼만큼 길이도 남달라 그 크기만 무려 2m를 차지하여 가장 큰 심해 물고기 중 하나로 손꼽힌다는 사실. 심지어 성격 또한 상당히 포악해 저 날카로운 이빨로 물리게 되면 큰 상처를 남길 만큼 위력 또한 아주 그냥 대단하다고 한다. 게다가 이 녀석 보통도 그냥 보통 놈이 아니었어. 배가 고프면 무려 동족까지 잡아먹기도 한다네. 이러다 사람도 잡아먹는 거 아닌가 몰라. 그런데 여기서 더 대박인 건 lancetfish는 이 다음 녀석에 비하면 코올리게라고 하더라. 여기 한때 세상을 제법 떠들썩하게 만든 물고기 한 마리가 있다. 그게 도대체 누구냐고? 바로 아이스피쉬. 하얀색도 푸른색도 아닌 무려 투명빛을 띠고 있는 몸통 덕에 마치 바닷물과 일심동체하고 있는 듯한 이 녀석. 심지어 서식지 또한 얼마나 자기와 안성맞춤인지 몰라. 투명한 빛에 걸맞게 남극바다에서 서식하고 있다네.
게다가 이 녀석 더 대박인 건 무려 피까지 투명하단다. 보통 생물들은 헤모글로빈이라는 혈색소를 가지고 있어 대부분 피가 붉은색을 띠고 있지만 이 녀석은 헤모글로빈 수치가 매우 낮아 피가 투명하단 말씀. 근데 헤모글로빈이 부족하면 몸속에 산소를 운반하는 것이 힘들다고 하더라. 하지만 이 녀석은 추워도 너무 추운 남극바다에서 서식하고 있어 추운 기온 때문에 활동성이 떨어지게 되면서 그 결과 소모해야 할 산소량이 적어져 운 좋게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한다. 또한 헤모글로빈이 적은 탓에 혈액의 점도가 낮고 혈관도 굵어 적은 에너지로도 혈액을 순환시킬 수 있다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움직이지 않을 때는 다른 물고기들에 비해 훨씬 낮은 신진대사율로 살아가는데 별 지장 없다는 사실. 심지어 심장도 다른 물고기들보다 무려 2배나 크다고 하니 이 녀석 오히려 헤모글로빈이 적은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2015년 일본에서 몸길이가 무려 2m에 육박하는 괴물고기가 잡혔는데 이 물고기의 정체는 바로 다름 아닌 늑대고기였다고 한다. 보통 늑대고기는 최대 1.5m까지 자라지만 일본에서 잡힌 이 녀석은 훨씬 더 육중했던 탓에 사람들은 2011년에 일어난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이 돌연변이가 탄생한 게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했단다. 아무튼 서급 덩치로 게나 새우 같은 갑각류나 성게, 조개까지 한 입에 부숴먹는 모습 때문에 바다의 폭군이라고 불리고 있지만 사실 이 녀석 엄청난 쫄보라고. 진짜 어느 정도로 간이 콩알만 하냐면 잠잘 때 상어가 갑자기 나타나 자기를 잡아먹을까 무서워서 자기가 자는 동굴이나 산호초 주위에 자신의 냄새가 퍼지는 걸 막는다고 한다. 심지어 성격 또한 온순한 덕분에 사람들에게도 애교를 잘 부려 스쿠버 다이버들 사이에선 인기가 폭발하는 물고기 중 하나라는데 저 애교가 상어한텐 안 먹히겠지. 아, 그런데 내 살다 살다 이런 물고기는 또 처음 보네. 여길 봐도 없다, 저길 봐도 없다. 완벽한 이 녀석에게 딱 한 가지 부족한 점. 그건 바로 눈.
눈이 없는 물고기, 멕시코 장님 동굴고기를 소개하겠다. 다른 물고기들 다 가지고 있다는 눈이 없는 탓에 아픈 게 아니냐는 오해를 사고 있지만 절대 아니란 사실. 눈이 있어야 할 자리를 대신하여 근육과 피부가 덮여 있어 건강하게 잘 지낸다고 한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이 녀석은 왜 눈이 없을까? 시간을 되돌려 100만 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 이 녀석은 멕시코의 깊숙한 바다나 동굴로 서식지를 옮기며 살았는데 새로운 환경으로 옮겨 다녀도 캄캄했던 환경은 여전했던 터라 가장 필요 없는 부위였던 눈이 계속해서 진화를 거듭해 작아지게 되면서 결국 눈이 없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how? 이 녀석은 눈이 없는데도 어떻게 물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답은 바로 녀석이 가진 능력에 있었다. 촉각으로 감지하는 능력이 탁월해 눈앞에 큰 바위나 장애물이 있어도 감지하고 피해갈 수 있다고 하니 왠지 얘 철인 3종 경기 좀 시켜보고 싶은데. 게다가 이 녀석 눈이 없다는 거 말고도 한 가지 더 특별한 점. 그건 바로 몸속의 혈관들이 그대로 보인다는 거. 다른 열대어들 다 가지고 있다는 멜라닌 색소가 이 녀석에겐 없는 탓에 몸속을 직관하여 구경할 수 있다고 한다. 저 녀석 좀 보러 오랜만에 아쿠아리움이나 갔다 와 볼까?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물고기가 등장할 테니 길을 비켜라! 여러 물고기를 교합해서 탄생한 혼혈 물고기 플라워혼이 오늘의 마지막을 장식하시겠다. 색깔만으로 이미 화려한 뿜뿜 넘치는 이 녀석. 심지어 머리 위에 위치한 혹도 커 물고기 마니아들 사이에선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한다. 우리나라에서도 온순한 외모 덕에 유명해져 워터독, 물강아지라고도 부르는데 온순하긴 무슨 천만의 말씀. 착각해도 아주 단단히 착각하셨다. 성격이 사나운 편이라 사람을 마주쳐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머리를 들이밀며 위협까지 한다고. 아, 근데 <laughs> 정말 웃긴 게 보는 사람들 입장에선 이게 사람을 반기는 모습 같아 사람 손을 타는 물고기라는 별칭까지 얻었다네. 하지만 만약 이 모습을 결코 만만히 봐선 안 된다. 안 그래도 더러운 성격, 크면서 점점 더 더러워져. 만약 이 녀석을 키우게 된다면 단독으로 사육하는 걸 추천한다고 하니 나는 그냥 금붕어나 키워야지.
그동안 별별 물고기들 다 만나봤지만 이 정도로 역대급 녀석들이 등장할 줄 꿈에도 몰랐다. 근데 지금 몇 시지? <gasps> 아이, 곧 아쿠아리움 폐장 시간이네. 그럼 난 이만 빨리 사라지도록 하겠다.